때는 반트스타리그 32강이었습니다. 당시 김성현, 윤용태, 윤찬희, 김상곤이 한 조가 되어 16강을 향한 치열한 접전을 펼쳤는데요. 당시 김성현은 윤용태를 이기고 승자전에 윤찬희는 김상곤을 이기고 승자전에 합류했습니다. 과연 김성현과 윤찬희 이 둘 중 가장 먼저 16강으로 향할 선수는 누구였을까요? 4인용 투혼맵에서 펼쳐진 그 경기 지금 함께 감상하시죠.
주황색이 윤찬희 선수지요. 5시가 윤찬희 선수입니다. 테란 대 테란전 5시에 위치해 있는 선수는 윤찬희 선수. 11시는 김성현 선수 대각선.
1시간
네, 길게.
딱 2세트 생겼죠?
안전하게 하네요. 네.
그렇죠. 길게 간다는 얘기예요.
앞마당에 대놓고 command center가 아니라 저격당할 수 있으니까 예, 본치 확인하고 이러다 보니까 김성현 선수가 선택을 한 것은 팩토리만 일단 확보를 해놓고, 자, 빌드도 다 봤죠?
네요.
예, 뭐, 예.
네, 일단은 자신이 맞는 건 중요하지 않아요. 돈을 주냐 안 주냐.
예, 돈이 중요하죠.
그러면은, <laughs> 아, 참 재밌을 것 같아요.
이제 테란 대 테란전의 머신들이다라고 평가를 받고 있을 때 거의 이제 vulture와 레이스, 네, 그런 그 시절이 있었습니다.
네. 한 48분 정도 지났을 때 그 장면이 나오죠.
네.
네.
하나 터졌죠, 마인. 또 vulture를 통해서 펼쳐놓고 그에 맞춰가는. 그러니까 뭐 장기전 가면 내가 이겨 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상대방의 움직임도 좀 제한을 해놓고, 아, 진짜 꼼꼼하고 빈틈없이 플레이하네요.
네.
예, 그러니까 먼저 하나씩 하는 게 그냥 저게 정답 같아요, 보면.
네.
이 타이밍에 골리앗 하나? 뭐 저거 하나 들어갔다고 뭐 지상군 싸움에서 지는 것도 아니고. 12시 확장? 아, 이때 가지고 하는구나. 뭐 그냥 뭐 매뉴얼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네. CV
팩토리에서 유닛이 딱 맞게 나와야 되는데요.
오.
딱 맞게 나와도 이미 데미지를 좀 입을 것 같아요. SCV는 그냥 몇 기는 잡힐 수밖에 없는 상황.
예. 아까와는 분위기가 달라요. 김상곤 선수와 할 때는 시작부터 그냥 당당히 가지 않습니까?
네. 뭐 자신감이 좀 있죠. 움직이면서 흔들고 있는 김성현 선수예요.
자신 오.
흔들고 있는 김성현 선수가 윤찬희 7시 쪽 돌아가죠.
서로 엇갈렸어요.
예, 질 수 없음.
서로 엇갈렸는데 병력이 조금 멀리 나왔거든요, 윤찬희 선수가.
네.
그래서 병력이 나오자마자 바로 갈 수 있는, 싸울 수 있는 지역이거든요.
예.
얼른 빼야죠, 윤찬희 선수가. 얼른 빼야죠.
예, 와, 시야가 다 잡혀 있어요. 레이스를 통해서 지금 탱크 몰아내면서 그 지역 확보해 놓고 또 이쪽 마인들 미리미리 제거해 놓고
네. 그냥 과감하게 한번 압박을 넣어야겠다라고 나왔다가 오히려 그냥 쓸쓸히 뒤로 돌아가는 상황이 만들어졌고, 만약에 김성현 선수의 본진 근처까지 갔던 병력의 절반이 반파가 됐었으면은요, 6시도 아마 vulture에 의해서 털렸을 겁니다.
못하고 자리를 잡습니다.
예, 생각 잘해야 됩니다.
벌써 내려가 보는데 뒤에 추가 vulture가 있죠. 더 이상 못 내려옵니다. 라인 싸움이에요.
네. 라인 싸움이면은 레이스가 있는 쪽이 조금 더 수월하긴 한데,
예,
예.
자, 골리앗 뒤에 있었는데요. 네.
어떻게든 저 절반씩 가져가는 싸움을 하려고 노력은 하고 있는데, 자, 그것을 자, 이 친구들이 해결해 줘야 되겠죠.
윤찬, 여기 딱 걸리나요?
아, 슬쩍 봤을 것 같은데요.
예, 위로 올라갑니다.
예, 바로 올라가죠.
네, 기가 막히게 완성이 되네요.
와.
타이밍. 적입니다.
예, 뭔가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확실하게 했습니다.
와, 돌아가서 그것도 발견해냈어요.
예. 예, 자, 내리려고는 하는데, 자, 최대한,
자, 내려서 방전해야죠.
SCV 붙이고,
끝까지 버텨야죠.
자, 일꾼이든 뭐든 최소한 저 병력 똑같은 5대5 교환 이상은 좀 꿈꿔야 되겠는데요.
예, 그렇죠.
네.
점사로.
아, 그 타이밍에 터렛 짓고 상대방의 이제 드랍 의도를 확실하게 파악해 놓은 다음에 이러면은 추가 멀티를 먹기가 윤찬희 선수가 좀 어렵고요.
아,
아, 게다가 두기 잡혔어요.
네.
잘하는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진짜 운도 좋아요.
지금은 수비를 해냈습니다.
네. 11시 쪽으로 들어가는 공격의 카드를 꺼내 들어봤습니다.
와,
김성현 선수에게 그대로 맡겼고요.
이게 금을 딱 그어놨지 않습니까?
네, 조금 더 좀 아래쪽을 확보하고 있는 쪽은 김성현 선수입니다.
네, 지금 윤찬희가
거기다 뭐 놓치지 않고요. 11시, 1시 쪽으로 병력 배치 다시 하고 있죠.
이게 터렛 빨리 정리하고 입구를 잡아야 돼요. 저 내기 불량에서 떨어진 병력은 빨리 입구, 좁은 입구에서 시즈 모드를 해야 됩니다. 입구를 잡아야 돼요.
예.
자, 들었고 7시 바꿔주는 플레이.
예. 예, 또 골리앗이 많으니까 좋은 위치를 잡게 되면 상대 dropship이 또 함부로 못 날아오니까요.
예.
입구를 못 잡았어요.
아,
command로 시야 확보, command로 시야 확보.
아, 여기 깨지나요?
예, command로 시야 확보해서 밀면은 되죠. 터렛 도망갈 필요 없습니다.
와.
예, 이게 서로 한 대씩 때리는데 좀 더 아프죠?
네, 정리를 하는데, 자, 02업, 01업, 업그레이드 차이도 벌어집니다.
네. 나죠. 올라가는 모습인데 여기 보세요. 병력이 없는 곳이 없습니다.
와, 거의 뭐 모든 곳에
예.
예.
다 병력 갖다 놓고 있는 김성현 선수입니다.
예. 이게 뚫어낸다 하더라도 어쨌든 피해를 최소화하면서 적은 병력으로 언덕 위에서
네.
예.
수비를 하지 않습니까?
네.
오!
그 와중에 vulture 둘로 지금은 아주 효율적인 전투를 해내고 있고 상대가 병력을 과감하게 쓰는 건 맞기는 한데 그렇다면은 수비 라인이 얇아져요.
벌써 두기 보내고요.
그 얇은 수비 라인을 dropship에서 떨어지는 병력이라든가 혹은 지상군으로 뚫어내면 됩니다.
네.
자, 여기에서도 봐요. 이러면은
예, 그렇죠. 그리고 뭐 부랴부랴 뭐 9시를 막는 게 아니라 더 아픈 곳을 그냥 찔러버립니다.
그렇죠. 병력을 묶어두잖아요.
예,
센터를 잡고 한시 라인을 깨야 됩니다. 한시 라인을.
예, 지금 무조건이죠.
예.
지금도 약간 늦은 감이 있는데,
마인 매설 해놓고.
입구를 일단은 잡아놓고, 네, 저 위치에서 입구를 잡아놓고 크게 돌아가야죠.
오.
병력은 돌아갈 거면은. 아, 여기는 지금 뚫어내려면 dropship이 와서 이걸 깨야 됩니다.
예.
저 병력은 뚫어야 되고요.
자, 예, 윤찬희 선수.
네.
자, 이런 부분들을 자 극복해 나가려면 진짜 200, 200 아, 누가 더 먹더라도 상관없는 상황까지 일단 끌고 가야 되겠는데요.
복구하면은 윤찬희 선수도 팽팽한 상태까지 만들 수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네.
예.
네.
지금도 스캔 사용해보면서 윤찬희 선수가 찔러볼 곳을 지금 타겟을 바꾸고 있죠?
자, 예. 자, 좋았어요.
네, 뚫어내고 있습니다, 위에.
예, 3시 쪽으로 병력이 많이 몰렸거든요.
어? 예.
윤찬희.
그러니까 12시에 이렇게 3시 쪽으로 가려다 스캔 사용해보고 12시에 돌아온 건데 이 dropship들이 이미 주변에 대기 중이었어요.
네.
아, 내리자마자 병력 정리되고 있습니다.
예.
Dropship 내려야죠.
아까 1시 쪽에 올라갔던 그 dropship을 보긴 봤는데 돌아오지 않더라.
네.
중앙에는 시야가 다 있지 않습니까? 자, 이제야 확장 숫자가 조금 앞서는 상황인데 자, 9시에서 적당히 어느 정도나 채취를 해야 좀 밀린 자원 좀 따라갈 수 있겠네요.
예.
네. 왼쪽 센터 좀 사수해야죠. 추가 확장 돌리기 위해서는.
네. 약간 좀 손해를 보면서 아, 이 9시도 밀어내네요. 언덕 위에서.
자, 이건 좋은 선택이에요.
자, 서로 주고받는데요.
근데 근처에 병력이 있지 않았나요?
자, 하나 dropship 하나 깨졌고 아래쪽에 병력이 있습니다.
예. 김성현이 SCV 붙이면서 뽑아서 이동시키면은 command center 깨지기 전에 막을 수 있죠.
일꾼 오. 그렇죠. 여기는 일꾼 정리되고요. 자, 위로 추가 병력 올라가면서 들어오는 윤찬희 선수 병력 잡아먹고 있습니다.
자, 와, 뭔가 깔끔하지가 않네요.
Dropship 터졌어요. 하나 남아 있습니다.
네.
자, 서로.
이거는 진짜 윤찬희 선수도 뭔가 일가견이 있긴 하네요. 하지만 이런 구도에서 병력이 한 번 더 막혔고 자신은
네.
화났네요.
9시가 날아갔는데 자, 3시.
예, 화났어요.
일꾼 던지고.
네.
예, 진짜 화났습니다.
자, 뚫어버리겠다는 생각이죠.
네. 멀티가 좀 비슷한 상태에서 센터를 이런 식으로 뚫어버리고 멀티를 따라가야 되는 이런 양상이기 때문에 이쪽에다가 힘을 잔뜩 줬어요.
네.
예.
자, 3시 쪽으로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당분간은 뭐 SCV의 숫자가 뭐 다수 필요한 건 아니니까요. 지금 9시에 병력 이만큼 아주 적은 병력들로 아, 백업까지 이거 못 들면 못 이깁니다.
아, 여기 백업 병력 보세요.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그렇죠. 확장 싸움인데 이곳을 좀 사수하기 위해서 병력이 좀 보내고 있는 상황.
예. 전술적으로 아, 이게 command center 이제는 옮겨서 예, 위로 올라가야 되겠다. 지금 윤찬희 선수가 먹고 있는 이런 그러니까 추가적으로 멀티 쪽에 자원을 쓰지 않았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병력 규모라든가 종류, 골리앗과 탱크로 지금은 부대를 편성을 했기 때문에 먹어야 됩니다.
예, 이거 뭐 상황 판단을 잘합니다. 지금은 한번 어거지로라도 한번 지켜보려고 좀 했을 수도 있는데
한데 까다롭게 지금은 윤찬희 선수가 훼방을 놓기는 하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멀티의 질이라는 측면에서 1시와 3시는 좀 차이가 있죠. 왜냐면은 가스멀티가 두 군데까지 확보가 될 수 있는 게 김성현 선수가 자리 잡은 지역이고, 네.
아까 그 command center를 띄운 것도 가고 있고,
다 돌아가면은
아, 잊을만 하면 와서 여기 이제 저 미네랄 냄새 맡기 시작했거든요.
하하 진짜.
예, 이제는 속도를 따라갈 수가 없겠네요.
예, 아까보다 여기는 dropship도 없고 골리앗이 따로 올라오다가 지금은 또 죽는 상황이라
네.
이게 막아도 문제죠,
오.
네.
이제.
GG.
GG 경기 끝났습니다. 자, 살려주고 뼈를 치는 플레이 김성현 선수 3시 쪽을 다시 한번 빼앗으면서 경기를 굳혔습니다.
네.
분명히 대각 barrack 더블이라 윤찬희가 출발이 좋았는데도 주도권 싸움에서 밀렸습니다. 사실 김성현이 팩더블로 쫓아가는 입장에서 3팩 vulture를 선택한 게 약간은 배제를 해서 주도권을 잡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센터 주도권에서 미묘하게 김성현이 앞서 나가며 트리플 또한 빨리 확보했습니다. 그렇다 보니 초반 앞마당의 빠른 이점은 거의 상쇄되었고 병력 움직임 싸움이나 판단 자체가 윤찬희보다 한 발자국씩 앞서 나갔습니다. 자신은 계속 상대보다 멀티를 한 개 이상 빨리 확보한 채 상대의 멀티들을 견제하면서 센터를 압박하니 상대인 윤찬희 입장에선 쫓아가는 입장이 될 수밖에 없었고 결국 김성현의 속도를 쫓아가지 못한 채 GG를 선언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